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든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러 주 돌아가신 곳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의 임말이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다 같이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아버지께 맡겨드리며 함께 기도하고 또 우리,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한국 교회들을 위해서, 또 맡겨진 선교 사명을 위해서, 남북 통일을 위해서 우리 합심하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아버지요, 오늘 우리 삶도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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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시옵소서. 아버지, 주시옵소서. 아버지요, 주여, 우리여라 여러분아 여러분아 주여, 아버지 인도하시고 인도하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여기 남북 통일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할렐루야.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역사하시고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십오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 성령의 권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어, 봉독하시겠습니다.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여러분 마음에 선함이 가득하고 온갖 지식이 넘쳐서 서로 권면할 능력이 있음을 확신합니다. 그러나 내가 몇 가지 점에 대해서 매우 담대하게 쓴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힘입어서 여러분의 기억을 새롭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은혜를 내게 주신 것은 나로 하여금 이방 사람에게 보내심을 받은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게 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방 사람들로 하여금 성령으로 거룩하게 되게 하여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으실 제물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방 사람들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나를 시켜서 이루어 놓으신 것 밖에는 아무것도 감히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 일은 말과 행동으로 표징과 이적의 능력으로 성령의 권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나는 예루살렘에서 일루리곤에 이르기까지 두루 다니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남김없이 전파하였습니다. 나는 이와 같이 그리스도의 이름이 알려진 곳 말고 알려지지 않은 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명예로 삼았습니다. 나는 남이 닦아놓은 터 위에다가 집을 짓지 않으려 하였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된 바 그의 일을 알지 못하던 사람들이 보게 될 것이요 듣지 못하던 사람들이 깨닫게 될 것이다 한 것과 같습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음, 사도 바울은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어, 권면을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 교회는 어, 성숙한 어, 교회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들의 믿음이 소문이 날 만큼 예, 그렇게 퍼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사도 바울은 어, 확신하는 것은 로마 교회 성도들이 서로 받아들여주는, 서로 권면하는 그러한 관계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혼자 독불장군처럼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성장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교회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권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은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개인주의화가 됩니다. 그렇게 나아갈 것이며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는 그런 시대로 점점 더 갈 것입니다. 그 가운데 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는 서로를 권면하는, 서로를 받아들여주는 그런 모습이 교회의 진정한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 모습을 절대로 잃어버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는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자기에게 주신 은혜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는 어떤 은혜냐? 자랑할 만한 것인데 그것은 이방 사람에게 보내심을 받은 예수의 일꾼이다. 나는 이것을 자랑스럽게 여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금은요, 선교사라고 하는 이름이 점점 퇴색되고 있습니다. 선교사가 바로 이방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선교사를 많이, 미국 다음으로 선교사를 가장 많이 내보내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인도 같은 경우는 인도라고 하는 나라 안에 수십 종족의 민족이 살고 있어서 인도라고 하는 나라 안에서도 수많은 선교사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이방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을 선교라고 이야기할 때, 선교사라고 얘기할 때, 글쎄요, 우리 한국 어, 몇 번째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전 세계에서 수만 명, 수십만 명의 선교사를 내보낸 그런 우리나라는 정말 자랑스러운, 하나님이 우리 민족 가운데 주신, 사도 바울도 여기서 은혜라고 표현을 했는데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에게 주신 특별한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 세계에 흩어져 있고 전 세계로 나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그 민족을 선교하기 위해서 애쓰고 또 수많은 젊은이들이 선교사로 헌신해서 어, 나가고 또 나가 있습니다. 어, 자, 이방 사람들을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것을 사도 바울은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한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이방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해서 저들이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제물이 되게 한다. 하나님께 바치는 거죠. 그래서 나는 하나님 섬기는 일을 예수 안에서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예수님 안에서 자랑스럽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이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할 수만 있으면 어떻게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려고 우리는 힘쓰고 애써야 될 줄 압니다. 이 일은 제사장의 직무와 같은 역할이고, 제사장은 중보자로서 죄인을 하나님께로 인도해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런 제물로 만드는, 드리는 거예요. 우리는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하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이 땅의 영혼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로 드리는 그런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사람들. 그러므로 우리는 여기서 살고 있고 또 이 일을 하고 있는 것에 대하여 사도 바울처럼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는 이 일에 대하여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사도 바울의, 에, 사도 바울은 또 개척에 대한 말씀을 합니다. 다른 사람이 세워놓은 곳에 터 위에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 나는 알려지지 않은 곳, 복음, 예수님이 알려지지 않은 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나의 영광으로, 명예로 내가, 내가 삼았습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이게 바로 개척자의 마음이에요.
예수님의 복음이 알려지지 않은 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 어, 예를 들면 어느 도시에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그곳에 이미 교회가 세워져 있다면 사도 바울은 또 다른 곳을 찾아서, 교회가 세워지지 않은 곳을 찾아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 제가 스리랑카에 온, 어, 오게 된 가장 어, 중요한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필리핀에 가서 거기서 언어 훈련을 받으면서 필리핀의 선교사가 되려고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언어 훈련을 받고 이제 선교 훈련을 받고 있는 그 와중에 한 오 개월쯤 지났을 때 제 마음에 아, 필리핀보다도 복음이 더 전해지지 않은 곳에 가야 되겠다. 그때 버마 사태도 있고 해서 버마에서 피신 나온, 미얀마에서 피신 나온 어, 사람들도 어, 있었고요. 예, 유니온 신학교에. 어, 그래서 아, 버, 버마로 가야 될까? 예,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있, 있다가 제가 다리를 다치는 바람에 에, 이제 한국에 육 개월 만에 나와서 수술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수술을 받고 병원에 누워 있는데 에, 우리 제가 선교학 교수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아, 나는 복음이 더 안전해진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다. 그랬더니 그 교수님이 아, 지금 스리랑카에서 선교사를 보내달라고 하는 요청이 있었는데 예, 가겠냐고. 저는 스리랑카가 어딘지도 몰랐지만 어, 스리랑카가 복음이 덜 전해진 예, 그곳에 선교사를 찾고 있다. 그 얘기를 듣고 마음에 감동이 돼서 어, 가겠다고. 예, 그렇게 병원에서 <laughs> 그렇게 교수님한테 얘기를 하고 어, 스리랑카로 인도함을 받게 되었어요. 어, 며칠 전에 우리 교회 일을 봐주고 있는 우리 알렉스 목사님, 도와주고 있는 알렉스 목사님이 저에게 종이한 지도, 스리랑카 지도 한 장을 가져와서 거기에 이렇게 마킹이 돼 있었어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아, 내년에는 이 에, 교회가 별로 없고 복음이 잘 안 전해진 이곳에 전도팀을 보내고 집중적으로 전도하겠다고 예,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기도하고 예, 그곳에 팀이 갈 수 있도록 어, 우리도 그, 그, 어, 팀들이 한번 가면 여러 명이 움직입니다. 한 열 명 막 이렇게 움직이고 또 그 지역에 있는 소수의 크리스찬들도 함께 연합을 해서 예, 그 마을에 전도지를 나눠주고 예수 믿으라고 이제 전도를 하는데, 예, 그래서 아, 참 좋은 에, 생각인 것 같아요. 아직도 복음이 덜 전해진 곳, 교회가 많이 세워지지 않은 그런 곳을 집중적으로 어, 복음을 전하는 것, 예, 굉장히 귀한 일이라고 생각이 되고, 우리가 전도팀들의 여비랄지 또 가서 삼, 사 일 동안 숙식하면서 어, 있어야 되는데, 예, 그런 어, 음식을 예, 뭐 살, 먹을 수 있도록 돕고 하는 그런 일들이 예, 또한 어, 우리가 또 같이 동참할 수 있는 예, 일인 것 같습니다. 아, 세 번째로 예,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일은, 그 일이라고 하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일, 새로 개척하는 일, 이런 일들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이 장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죠. 어, 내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말로, 지혜, 지혜에 권하는 말로 그렇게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어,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복음을 전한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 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했어요. 그것이 기독교의 역사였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부흥이 일어난 하나님의 큰 부흥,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이십여 년 전에 한국에도 성령의 크신 은혜가 임하고 사람들이 교회로 몰려들게 되고 교회 오는 사람들마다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수많은 부흥사들이 일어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치유함을 받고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한국의 기독교가 뿌리를 내리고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전도하는 것도 이 민족 가운데 우리가 제가 저도 우리가 함께 늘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 땅에 하나님의 부흥이 일어나게 해달라. 그것이 가능한 한 가지, 예, 가능한 한 가지 방법은, 한 가지 이유는 바로 성령의 능력입니다. 성령의 은혜로 역사하심으로 교회는, 사람은 변화될 수 있고 부흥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새벽에도 성령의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이 역사하시면 하나님의 부흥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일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성령의 하나님 역사해 달라고, 예수의 이름을 듣지 못한 이들에게 이 복음이 전해질 수 있게 도와달라고 우리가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사도 바울 선생님의 그 마음을 오늘도 볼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여, 개척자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이 알려지지 않은 곳을 찾아다니며 열심히 복음을 전했던 사도 바울 선생님의 마음을 우리도 본받게 하여 주시고, 우리도 이 민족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사람들, 복음을 듣지 못한 우리 이웃들에게 열심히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능력으로만 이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시옵소서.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자들마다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으로 충만할지어다. 오 성령이시여, 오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옵소서. 역사하시옵소서. 그리하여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